뇌졸중 막아주는 최고의 한식 반찬 열 가지. 뇌졸중은 갑자기 발생하며 일단 발생하면 사망할 확률이 매우 높고 살아남더라도 심각한 후유증이 생기는 아주 무서운 질병입니다. 지금부터 뇌혈관을 지켜주는 한식 반찬 열 가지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을 드립니다. 건강 천재. 첫째, 두부조림입니다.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둘째, 시래기 나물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압 조절과 혈관 청소에 좋습니다. 셋째, 미역줄기 볶음입니다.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낮춥니다. 넷째, 도라지 무침입니다. 사포닌이 혈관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도 높여줍니다. 다섯째, 깻잎찜입니다. 폴리페놀이 혈관 산화를 막아 뇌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여섯째, 브로콜리 데침입니다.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고혈압 예방에 도움됩니다. 일곱째, 청국장찌개입니다. 발효 성분이 혈전 생성을 억제합니다. 여덟째, 고등어 조림입니다. 오메가쓰리가 풍부해 혈액을 묽게 해 뇌졸